군단을 이끌고 불굴의 고원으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테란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릴 막을 것입니다.
이곳이 뼈의 협곡입니다. 테란 요새로 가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전에 무리를 데리고 여길 통과하려고 했을 땐 테란 고르곤 전투 순양함이 공중에서 우리를 덮쳤습니다. 놈들은 끝도 없이 폭격을 가했습니다. 저희 무리는 피 흘리며 죽어갔고 자행성에서 테란을 몰아내겠다는 희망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잠깐, 갈귀 둥지야. 저거라면 고르곤을 격추할 수 있어. 둥지를 깨우기만 하면 돼.
여왕님, 협곡을 신속하게 통과해야 합니다. 고르곤과 싸우는데 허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기습작전을 펼친다면 어느 정도 병력 손실이 있다 해도 협곡을 지나갈 수는 있습니다.
실패하면 군단은 끝이야. 넌 통찰력을 좀 키워야 해, 자가라. 계획하고 계산하고 머리를 써라. 이 점막 종양으로 갈귀 둥지 옆에 종양을 생성하는 거야. 둥지가 깨어나기만 하면 워필드의 고르곤은 끝이야. 빨리 말해. 이 세상
여왕님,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출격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군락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로군. 워필드가 이 협곡에 두 대를 동시에 투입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
하나면 충분하니까요.
서둘러. 점막을 저 갈귀 둥지까지 퍼뜨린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그러면 갈귀 둥지가 깨어날 겁니다. 그걸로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그 생체 물질에서 사용 가능한 정수 발견, 귀중한 유전자 획득하면 칼날 여왕의 군단을 강화할 수 있음.
첫 번째 갈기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었습니다.
빨리 말해. 깨어나라. 고르곤을 격추해라. 완벽해. 이제 종말의 서막이 열렸다, 워필드.
갈기둥지가 고르곤을 격추하느라 모든 생명력을 써버렸습니다.
둥지가 더 있다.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서둘러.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뜸들이지 마. 빨리 끝내자고. 가고 있어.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점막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불렀어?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뜸들이지 마. 두기 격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점막을 펼쳐라.
고르곤을 내보내. 케리건을 짓밟아버려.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가고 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후회하게 해주지. 밀어붙 이번엔 뭐지?
낙하기를 투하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누가 물어봤어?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새로운 고르곤을 투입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고맙습니다, 여왕님. 시체들 사이에 잠복한 무리가 더 있습니다.
너는 최전방에서 점막 종양을 생성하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종양이 많을수록 점막은 빨리 퍼질 테지요.
곳은 없다. 이젠 끝이다. 하고 싶은 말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후회하게 해주지.
이번엔 뭐지? 누가 뭐라고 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우리 병력으로는 역부족입니다. 갈귀 둥지만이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 빨리 말해. 뜻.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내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또 하나 잡았어. 이 행성을 내놓으시지, 워필드.
절대로 안 돼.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빨리 말해. 가고 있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 뜸들이지 마. 빨리 끝내자고. 가고 있어. 이번엔 뭐지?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시간이 별로 없어. 하, 아직 이겼다고 생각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누가 날 막겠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 녀석은 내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군단은 멈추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전진 군단이 굶주렸다. 그 무엇도 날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끝내자고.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변이 완료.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또 출격시켰습니다.
거기 있는 뼈를 봐라. 다 저그지. 너도 곧 같은 처지가 될 거야.
전진 앞으로. 도망칠 곳은 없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들이지 마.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전진 앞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변이 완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음, 고르곤이 또? 두고 보자, 케리건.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누가 물어봐. 워필드가 점막 종양을 노리고 밤까마귀를 보냈다. 밤까마귀를 파괴해라. 어서! 빨리 끝내자고. 불렀어? 시간이 별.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가고
하객들을 갈기둥지로 출동시키라. 저그가 깨우기 전에 도착해야 한다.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나는 테란 자치령 이름으로 이 행성을 정복했다. 절대 빼앗기지 않아.
그게 마음대로 될까? 이게 마지막 고르곤이잖아. 안 그래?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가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디 덤벼보시지. 뜸들이지 마. 빨리 끝내자고. 불렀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그 무엇도 날 빨리 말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베스핀 가스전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진 앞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무엇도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후회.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그 무엇도 빨리 말해.
점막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누가 무...
후퇴! 반복한다. 협곡에 있는 자치령 전병력은 후퇴하라. 통제 불능이다. 케리건, 나 워필드다. 듣고 있다는 거 알아. 너에게 전할 말이 있다. 네 군단에 있는 녀석들 싹 다 데리고 와라. 네 놈들을 쓸어버리고 조무래기들을 또 처리하러 다니길 싫으니까 말이야.
그럼 불굴의 고원에서 보자고, 장군.